2021년 7월 10일 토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주실 다음세대 가정은 박주옥, 정양미 성도님 가정의 자녀 틴준우리 박정하경 친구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을 하경 친구가 읽어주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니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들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오늘 하경이의 기도 제목은 첫 번째, 코로나가 안정되어 2학기 때는 매일 학교 가게 해주세요. 두 번째, 6월 MMA 승급심사 만점 받아서 2단계 승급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8월 승급심사도 2단계 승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읽어드린 하경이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의 귀한 딸 박정 하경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딸을 믿음의 가정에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경이가 지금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건강하게 운동하게 하시고 6월에 종합격투기 승급심사에서 승급하였던 것에 감사하며 또 8월 승급심사가 있는데 그때까지 잘 연습하고 훈련해서 2단계에 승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코로나가 하루속히 안정되어 2학기 때는 매일 학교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놀고 공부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야고보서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제 하나시의 본문에서 나오는 부유한 땅 주인에게 핍박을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그렇기에 실제적인 핍박과 고난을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저자는 길이 참으라, 오래 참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며. 8절입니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사실 고난과 핍박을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잘 참으라고 말하는 것도, 그것도 오래 참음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고난과 핍박을 당하는 당사자가 이런 말을 들으면 솔직히 화가 날 것 같기 때문입니다. 속으로 자기가 당해보지 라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그렇게 참 쉽지 않은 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오래 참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오래 참음의 이유를 성경은 주님의 강림이 가까웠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9절의 심판주가 바로 문 밖에 서 계시기에 라고 말씀하며 임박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지금의 시간을 잘 참고 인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문 7절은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는 모습을 농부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7절 후반부입니다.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농부는 씨를 뿌리고 곧바로 거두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농부는 씨앗을 뿌리고 비를 기다리고 그 씨가 열매를 맺기까지 기다림의 시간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듯 우리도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씨가 심어졌으며 또 그 씨가 열매를 맺을 때까지 주의 은혜를 바라고 기다리며 견뎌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정말 불의한 상황 가운데 받는 핍박과 고난, 그리고 억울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흔히 듣는 갑질 논란도 그렇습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이야기도 그런데요. 또 몇십 년 동안 잘 알지 못하는 곳에서 노예처럼 살아가는 이야기도 우리는 종종 듣곤 합니다. 그리고 이 정도는 아니지만 일반적인 우리의 삶 속에서도 정말 불의한 상황 속에서 혼자 고민하고 아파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럴 때 오늘의 말씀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있는 말씀이 될 수 있을까요? 주의 재림을 기다리며 오래 참으라고 하는 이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위로와 힘이 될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농부가 바라는 것은 귀한 열매입니다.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귀한 열매가 있기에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인데요. 귀한 열매를 바라지 않고 기다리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의 인내는 끝이 있고 목적이 있는 기다림입니다. 11절 말씀 후반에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주신 결말을 보았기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기에 지금의 시간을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인내와 기다림의 시간은 내 힘으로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골로새서 1장 11절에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랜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핍박 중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으로 귀한 열매를 바라고 오늘을 기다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은 다르겠지만 지나간 힘듦과 고난의 시간을 뒤돌아볼 때 생각나는 것은 그 시간이 내게 없었으면 지금보다 더 잘 되었을 텐데 라는 후회의 생각보다는 그때 하나님과 누렸던 은혜를 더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그 시간을 조금 더 잘 견딜 걸, 그때 그 시간에 내가 좀 더 잘할 걸 하는 아쉬움만 더 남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통해 현재의 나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힘듦과 고난 중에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으로 잘 견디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잘 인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 시간이 아쉬움 없는 은혜의 시간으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래된 찬양 중에 하늘소망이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그 찬양의 가사를 읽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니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하루도 하늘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실 귀한 열매를 소망하며 잘 견디며 잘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주님이 언제 이 땅에 다시 오실지 모르지만 언제 오시더라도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기뻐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진실되게 살아가게 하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쁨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 인내와 기다림의 시간이 더욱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